코로나로 인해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가 반복되면서 지쳐버리고 있을 때쯤 또 정부의 발표로 코로나가 4차로 격상되었다는 뉴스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현장 예배에 다시 나아가며 그동안 해이해진 마음을 다잡고자 나아가기를 다짐했던 마음은 이내 무너지게 되었고 힘겨웠습니다. 그러던 중 신임 순장 파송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신없이 파송식을 끝이 나고 2년 동안 힘들었던 훈련의 보상을 해주는 것처럼 파송식에 많은 순장님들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파송식이 끝나고 보니 두려운 마음이 앞섰습니다. 순간 파송식이 끝나고 난 뒤에 공허함, 내가 이런 환영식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앞으로 어떻게 하지? 그러면서 정말 잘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걱정부터 앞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저는 기존의 익숙함에 보호를 받던 다락의 순장님과 순원들을 떠나 또 새로운 순장이라는 둥지를 틀고 새끼를 품는 어미새의 심정이 되어야 하는 부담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인가 앞장서서 하는 자리보다 평소에 뒤에서 주변만 살피는 저로서는 순장을 하며 리더가 되는 자리에 서야 하는 청지기의 사명은 너무 두렵고 힘겨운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에 지휘자님께서 순종이라는 찬양을 하셨습니다. 평소에 좋아했던 찬양을 하나님께서 제 귓가에 들려주듯이 순장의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 긴장으로 가득한 저에게 두려운 마음을 내려놓고 순종하라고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메말랐던 마음이 녹아내리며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며 느낀 것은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하는 삶도 순장이라는 자리도 자신의 자질과 세상의 스펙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한 영혼을 사랑하고 구원하는 구속사적인 사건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00% 오롯이 주님만을 의지하며 온전히 살 때 다락의 공동체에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 힘들고 약한 지체를 돌보아야 하는 일을 사명으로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엇을 할까? 무엇 때문에 이 낮은 자를 택하셔서 잘나고 말을 잘하는 사람들보다 뭐 하나 잘나고 나를 세우셨나 생각이 들어 도망치고만 싶었던 저에게 하나님은 낮은 음성으로 말씀하시며 괜찮아 라고 저를 안정시키셨습니다. 또 곧 깨닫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저를 향하시는 마음은 무엇일까? 무엇을 잘하는 마음보다는 상처가 많은 저에게 나와 같은 순원들을 돌보며 그들을 사랑으로 품고 위로하며 함께하라고 그 두려움의 선을 사랑으로 바꾸셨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앞으로 얼마나 잘할지, 무엇을 잘해야 할지 부담을 가지며 사람들의 시선에 맞추지 않으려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중심에 서야 함을 깨닫습니다. 그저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함을 다짐하며 이거를 마칩니다. 적용하기. 세상적인 스펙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관점에서 다락을 잘 돌보는 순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떤 순원이 다락에 오더라도 제게 주신 순원이라 생각하고 기도하며 함께하겠습니다. 기도하기. 하나님, 이 부족한 죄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위급한 이 시기에 훈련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순원들을 잘 보살필 수 있는 순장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늘 겸손히 설 수 있는 순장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